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큐리오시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장세에서 여러분들 굉장히 미약하게나마 일 퍼센트대 반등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뭐 당장은 우리한테 그렇게 큰 의미는 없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 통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 건 뭐냐면요, 이제 곧 있으면 우리한테 엄청난 기회가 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자, 그래서 뭐 어떠한 재료가 됐든 모멘텀이 됐든 이런 부분은 우리 여러분들께서 개별적으로 공부를 해 오시는 부분이고, 저는 여러분들 트레이더의 관점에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떤 방식으로 기회들을 잡아가셔야 되는지 매매 전략의 포커스를 맞춰놓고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영상 길지 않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영상의 좋아요 버튼은 돈 들지 않아요. 여러분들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바로 거두절미하고 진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우리 큐리오시스 여러분들 언제 상장이 됐죠? 바로 십일월 십삼일 날 상장이 되었습니다. 상장 직후부터 삼백 퍼센트 상한가 말아 올렸던 종목이에요. 자, 근데 여러분들 바로 다음 날부터 하한가 가고요. 연달아 삼 거래일 동안 이렇게 쭉 뺐다가 바닥 다지고 나서 다시 한번 고개를 들고 있고, 지금 당장은 박스권 채널을 형성을 시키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신규 상장 종목들에 접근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수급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근데 한 달이 지났잖아요. 그때부터는 재료가 중요해지는 시점이 분명히 와요. 자, 그리고 신규 상장 종목들 무조건 체크를 하셔야 되는 것 중 하나가 뭐냐면요, 바로 보호예수 확약 물량입니다. 미확약 물량이 있고요, 십오 일짜리가 있고 일 개월짜리가 있어요. 한 달짜리가 있는데 이 물량들이 어떻게 소화가 되고 있는지만 우리가 잘만 관찰을 하신다면 앞으로의 주가 방향성을 어느 정도 조금 더 확실하게 가늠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우리 큐리오시스 지금 당장 어, 상장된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그 말인즉슨 한 달짜리 보호예수 물량도 전부 다 풀렸다라는 거예요. 이게 어떤 방식으로 소화가 되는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일단 물량 체크 같이 한번 해봤을 때 우리 큐리오시스 여러분들 요 정도만 보시면 됩니다. 아직까지 삼 개월짜리, 육 개월짜리는 살짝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일 개월 확약 물량까지만 쭉 놓고 보시면 여러분들 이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한 십칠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다 더했을 때 사십일 퍼센트 정도의 물량이 매도가 가능한 물량이다 라는 결론이 유추가 됩니다. 수량으로 놓고 보시면 요 정도 수량이 여러분들 계산상 나와요. 한 삼십오만 주 정도 여러분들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러한 물량들은 시장에서 잠재적인 매도 압력을 키울 수 있는 굉장히 좀 중요한 그런 매물이기 때문에 이 물량들이 어느 구간대에서 소화가 되고 있는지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죠. 신규 상장 첫날에 매도세가 나왔던 요 물량은 여러분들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지금의 주가 형성 구간대가 가장 중요한데요. 자, 이렇게 쭉 왔을 때 기관 쪽에서 여러분들 가장 최근에 삼십칠만 주 매도세 나왔고요. 자, 그리고 기타 법인에서도 마찬가지로 십이만 오천 주 매도 물량 나왔죠. 자, 근데 여러분들 가격이 어때요?
오히려 육만 오천 원 근처 바닥 다져주고 나서부터 오늘 미약하게나마 다시 주가 상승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이 뭐냐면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을 하고 있잖아요. 이 박스권 내부에서도 바닥 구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때 당시 한번 바닥 구간이 확인됐죠. 그리고 박스권 초입기에서도 한번 바닥 찍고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주가가 고점 찍고 나서부터 살짝은 밀렸지만, 자, 어제 오늘 해가지고 어때요? 미약하게나마 다시 한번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지금까지 이 일 개월짜리 매도 물량들은 어느 정도 거의 다 소화가 되었고, 이제 지금 당장 우리 시장에선요, 큐리오시스라는 종목을 가지고 프리미엄을 얹어서라도 매수를 하고 싶어하는 매수 압력이 점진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는 구간대인 것을 의미를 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저는 좀 평단가가 높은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의 가격 구간대 여러분들 조금 적극적으로 활용을 한번 해보시면서 미리미리 평균 단가를 낮춰 놓으신다면, 자, 어차피 우리 큐리오시스는요, 제약 바이오 관련된 테마입니다. 금리 인하 모멘텀과 가장 밀접한 연관이 있는 테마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어차피 한 달짜리 물량들도 소화가 됐겠다. 지금 당장 프리미엄을 얹어서라도 매수 세력이 들어오는 이 신규 매수세도 확인이 됐겠다. 자, 그러면 우리 큐리오시스의 세력들은요, 안 움직일 이유가 없어요. 거기에 대해서 바닥 구간대도 박스권 내부에서 확인됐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확률로 해당 구간대부터 여러분들 강하게 고개를 뜰 가능성이 높겠죠. 이러한 결론은 자연스럽게 도출이 되는 것이고, 결론만 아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활용까지 하셔야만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까지 말씀드려도 저는 항상 이 타점이 어려운 것 같아요 라는 좀 고민이 있으신 저희 구독자님들 계시면요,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서 구독자 인증해주신 모든 구독자님들한텐 제가 우리 큐리오시스 확실한 타점 나왔을 때 저도 한번 다시 한번 진입을 할 겁니다. 그때 매수 타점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우리가 영원히 들고 갈 순 없잖아요. 확실한 매도 구간 온다면 다시 한번 매도를 하고 빠져나올 텐데 그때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매도 타점들 안내를 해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타점을 알려드리는 이유가 저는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는 게 첫 번째 이유거든요. 자, 채널 성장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구독자입니다. 근데 구독자 수가 돈 가지고 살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우리 감사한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타점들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이렇다 보니까 여러분들 일절 과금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 돈 받아서 뭐 하겠어요? 저는 어련히 알아서 돈 잘 벌고 있거든요. 어차피 구독 한 번씩 해두시면 여러분들 우리 큐리오시스 관련된 영상들 꾸준하게 업로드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구독 버튼 눌러주셨으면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큐리오시스는 큐리오시스대로 여러분들 어차피 방향성은 위쪽으로 끌고 올라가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얘는 얘대로 여러분들 일단은 실시간 대응 타점들 미리미리 신청을 해두시고 자, 우리가 이제 그 다음 스텝까지도 준비를 해 두셔야겠죠. 자, 우리가 큐리오시스를 평생토록 매매할 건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다가올 새로운 기회들도 여러분들께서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자, 최근에 금리 인하 결정이 있고 나서 새로운 유동성이 형성이 될 겁니다. 이런 유동성은요, 필연적으로 새로운 테마를 만들 수밖에 없고요. 이 테마 안에서도 주도 종목이라는 녀석들을 마구마구 만들어낼 거예요. 우리는 이런 것들만 잘만 잡으실 줄 아신다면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다양한 기회들을 잡아가실 수 있을 건데요. 이러한 장세를 우리가 순환매 장세이다라고 부르고 있거든요. 자, 근데 우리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떻게 이용을 하나, 당장에 제가 지난번 사이클링에서 이 순환매 테마 어떻게 이용을 하면서 매매를 했는지 제 매매 일지를 보여드릴 겁니다. 제 매매일지 보시면요, 제가 어디서 진입했고 어디서 팔고 나왔고가 한눈에 보이시겠죠. 아직까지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못 누르셨으면 지금 타이밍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매매일지 같이 한번 보고 오도록 할게요. 우리가 이 순환매 사이클을 이용을 하기 위해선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 그리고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가 정해져 있다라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들 이렇게 저점을 잡고 잘 진입을 했다라고 하시더라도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에서 정리를 하지 못한다면 요쪽 구간에선 쓸데없는 기회비용을 우리가 지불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사이클링 내부에서도 우리가 잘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고 또 잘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고 또 진입하고 팔고 나오고, 자, 이러는데 보통 일주일 내지 이 주 정도의 단기 스윙적인 관점의 템포가 가장 잘 맞아떨어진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백마디 이론적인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제가 실제로 매매를 진행했던 제 실전 매매 일지를 같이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종목은요, 씨피시스템이라는 종목이고요. 우리가 앞전에 보고 오셨다시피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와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는 정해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저점을 잡고 잘 진입을 하시더라도 이쪽 고점 근처에서 우리가 팔고 나오지 못했다면 이쪽 구간대 쓸데없는 기회비용을 내셨겠죠. 자, 마찬가지로 잘 진입을 하고요. 팔고 나오시고 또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시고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시는데 이 호흡이 대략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의 호흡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다음 보실 종목은 한라캐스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상장되고 나서 바닥 잘 다져주고 나서 여러분들 이때 당시 로봇 테마에 많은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던 때였어요. 자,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 팔아야 되는 구간대 정해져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런 구간에서 저점을 잘 잡고 진입을 맞춰놓고 여러분들 팔고 나온 다음에 다시 재진입, 팔고 나오시고 다시 진입한 다음에 또 팔고 나오시고, 십일월 달 들어오면서 보호예수 해제 물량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이 물량들이 다 소화가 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자, 그러다가 바닥 다져주고 나서 다시 재진입 맞췄죠. 다음은 에이비엘바이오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팔아야 되는 구간대하고 사야 되는 구간대가 명확하게 정해져 있는 종목이죠. 얘 같은 경우는 이쪽 구간대 매매를 잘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다시 마지막 여러분들 재진입을 했어요. 근데 반등 나오지 않았죠. 여기에서 다시 추가적인 매수를 진행했고요. 여기서 물량들 한번 좀 정리를 하고 나서 여기서 재차 진입했는데 자, 여러분들 대박 재료가 나왔습니다. 그죠? 조단위 규모의 계약을 당장 체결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시세를 즐기고 있는 구간이고요. 순환매 장세는 여러분들 명확한 패턴이란 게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런 패턴을 잘만 이해를 하시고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이용만 할 줄 아신다면 정말로 이 순환매 장세에서 많은 기회들을 잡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까지 설명을 드려도 저는 항상 타점이 어려운 것 같아요 라는 구독자님들 계시면요, 편안하게 구독자 인증을 통해서 타점 신청 주시면 되고요. 아직까지 구독 버튼, 영상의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으면 잊지 말고 한 번씩 꼭 눌러주신 다음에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한텐 제가 직접 종목군 매매 진행하는 것들, 종목 진입할 땐 종목명하고 매수 타점, 팔고 나올 땐 종목명하고 매도 타점들, 요렇게 타점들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생업이 바쁘셔서 차트를 잘 못 보시는 분들 혹은 아무리 타점과 관련해 설명을 드려도 저는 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편안하게 먼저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그 다음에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간단하게 문자 한 통씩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유튜브 보시다가 갑자기 문자 보내시는 게 저는 좀 번거로워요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아래쪽에 여러분들 고정 댓글을 제가 하나 걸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을 건데요. 모바일 전용으로 실시간 대응 타점 신청하시는 링크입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 문자 메시지 창이 딱 알아서 나올 거고 제 번호가 이미 입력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아래쪽 보시면 문의 내용 땡땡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우리 여러분들 뭐 각각의 니즈 맞게끔 구독이면 구독, 아니면 소통방 참여를 희망하신다면 참여 이렇게 적어주신 다음에 전송하기 버튼 누르시면 원클릭으로 해결되시니까 이것도 참고를 해주시고요. 어떠한 방식으로든 구독자인 것만 인증만 여러분들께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